곧 마흔이었던 미정이는 나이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었다. 평소 어려 보이고 싶은 마음에 부대에 전입 온 병사들을 볼 때마다 항상 이렇게 물었다.
너 내가 몇 살 같아 보여? 내 나이 맞추면 꼴보직인 피엑스병 하게 해줄게.
정말입니까? 제가 볼 땐 스물여덟 살처럼 보입니다. 맞습니까?
땡, 못 맞췄으니까 너는 박격포병.
그러던 어느 날 신병 한 명이 전입 왔다. 미정이는 여느 때처럼 이렇게 물었다.
너 내가 몇 살 같아 보이니? 맞추면 피엑스병 하게 해줄게.
그 말에 신병이 대답했다.
그럼 제가 한번 안아봐도 되겠습니까? 제가 상대를 안으면 나이를 알 수 있습니다.
음, 그래. 대신 못 맞추면 남은 군생활 각오해. 알겠지?
그리곤 서로를 안았고 잠시 뒤 남자가 말했다.
안아보지 않았으면 속을 뻔했습니다. 곧 마흔 살 아니십니까?
너 도대체 어떻게 알았어?
그러자 신병이 하는 말.
사실 저희 삼촌이 조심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. 삼촌이 이 부대 대대장님이거든요.